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유시민 작가는 MBC 뉴스외전에 출연해 이렇게 발언했었지요. 리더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에는 여러 자질이 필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한번 설명 들으면 다시 안 물어볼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이에요. 대통령이 아니라 장관만 해도 한번 보고받으면 바로 파악할 수 있어야 해요. 그게 안 되는 후보, 안 되는 사람이 대통령을 맡는다? 그러면 그건 박근혜 시즌2가 되는 거죠. 가장 큰 문제가 지적인 능력 면에서 업무를 파악하는 능력, 그것이 부족했기 때문에 모든 일이 빚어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라고 발언합니다. 자, 대선 후보들의 2차 법정 토론에서 윤석열은 이렇게 발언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다 아까 일치된 것처럼 윤 후보님만 빼고 정치 교체해야 된다. 이제 국민들의 1인 1표주의가 제대로 관철돼야 된다. 표의 등가성이 보장돼야 된다. 양당이 둘 중에 하나가 되니까 차악 선택을 강요하면서 상대방이 못하면 나한테 기어오는 이런 구태 정치 이제는 끝내야 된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사실 먹고 사는 문제, 안보, 질서 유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근데 문제는 다 정치가 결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국민들의 뜻과 좀 다르게 정치가 운영되는 게 심각한 문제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대표 체제를 좀 바꿔야 되겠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례대표제도 좀 확대하고 위성정당 금지시키고 법으로, 그래서 국민들의 표가 제대로 반영이 돼서 제3의 선택이 가능한 제3당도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는 그런 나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안 후보님은 어떻게 동의하시죠? 뭐 본인이 주장하시던 거니까.
제가 그 당 내부의 사정을 그래도 다른 분에 비해서 비교적 잘 아는 편이긴 합니다만 과연 의총을 통과할 것인가, 저는 그게 키라고 봅니다.
네.
만약에 진정성이 있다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뭐 의총이 언제든지 이렇게 모아서 통과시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당론으로 확정해서 의총에서 결정될 수 있도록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정말 믿으실 것 같고요. 심 후보님도 어차피 심 후보님은 이미 제안하신 거니까 당연히 동의하실 거라고 봅니다. 윤 후보님은 좀 어려우시겠죠?
지금 질문한 거를 제가 막 못 들었습니다. 안철수 후보님한테.
네? 아니, 제가 질문한 거예요.
네네.
아, 못 들으셨군요.
네.
마지막으로 정치개혁 관련해서 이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선거 과정을 어떻게 치르든 간에 결론이 난 다음에도 저는 각 정치 세력들이 연합을 해서 각 특장점이 있는 부분들의 정부 운영을 맡고 그 결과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평가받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즉 국민내각, 통합내각 이런 거 필요하다고 보는데, 아까 두 분은 다 이미 뭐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윤 후보님한테 뭐 여쭤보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아니, 말씀을 한번 해보시죠.
아니, 어떠냐고요?
쭉 말씀을 하시다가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니까 한번 뭐를 정확하게 요점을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질문 내용을 다시 한번.
아, 시간이 좀 <laughs> 아깝긴 하네요.
네.
자, 역시 유시민이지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지적 능력이 또 여실히 드러났다 이겁니다. 특히 한번 설명을 듣고 다시 안 물어보는 능력 말이지요. 이에 대해 김요한 목사는 이렇게 밝혔지요. 윤석열 후보님, 제가 진심으로 님을 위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후보 사퇴하고 치료받으세요. 마음 치료도 받으시고 뇌치료도 받으세요. 상태가 심각합니다. 기본적인 사회생활이 안 되고 있습니다. 듣기와 말하기도 안 되고 있습니다. 기억력도 큰 문제입니다. 양심이 크게 병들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이제라도 치료에 힘쓰세요. 다행히 문재인 케어가 잘 되어 있어 중증 치료도 부담 없이 가능한 세상입니다. 이제 국민들 그만 괴롭히시고 세상의 평화와 본인의 안녕을 위해서 치료에 힘쓰세요. 라고 밝혔습니다. 전우용 역사학자도 이렇게 밝혔지요. 질문 자체를 이해 못하는 사람에게 질문하는 건 무척 괴로운 일이지만 남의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괴로움도 느끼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인자무적이 맞는 말일 수 있지만 토론에서는 무식자무적이 맞는 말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박찬대 선대위 수석대변인은 다음과 같이 브리핑했습니다. 준비된 후보와 글쎄요를 남발한 불량 후보의 차이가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TV토론에서 진정성 있는 정치개혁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평화가 곧 경제라는 확고한 철학을 보여줬습니다. 대통령 후보다운 안정감 있는 토론 태도로 국민의 신뢰를 높였습니다. 반면에 윤석열 후보에게 정치개혁의 의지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주제와 전혀 상관없는 대장동 네거티브로 소중한 토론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더구나 상대방의 말은 아예 듣지 않다가 질문을 되묻는 등 기본적인 자세도 갖추지 못한 불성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불리한 질문은 또다시 거짓말로 일관했습니다. 외교 안보 역량을 탄탄하게 갖춘 유능한 후보, 위기와 갈등을 조장하는 위험한 후보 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국민의 현명한 심판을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안철수 후보는 이렇게 발언했지요.
우리 안철수 후보님 뭐 그동안에 국민의힘하고 이제 단일화 이야기가 그동안에 있으셨는데 어떻게 지금 양당 단일화가 아직 열려 있습니까?
지금 이미 다 결렬됐다고 선언을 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앞으로 뭐 더 추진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까? 윤석열 후보님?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윤 후보께 이제 제안을 했었던 것은 경선을 하자 이제 그 말씀을 드렸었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없으시면 그건 이미 다 끝난 일입니다. 그렇게 분명하게 저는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니까 단일화에 못을 박은 것인데 이어 후반부에는 이렇게 발언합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께서도 그러셨죠. 한국 정치에서 가장 큰 문제가 사실 진영 문제 아닙니까?
네.
뭐 거기에 대해서도 본인도 뭐 피해를 입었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그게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상대방에 대한 증오와 배제의 감정입니다. 이건 뭐 이성적인 어떤 그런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수사기관들은 또 거기에 알아가지고 그것에 따라서 정치 보복으로 스스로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것이 이제 악순환의 반복인데 저는 앞으로 정말 불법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해야 된다. 그 원칙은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 사회에서 절대로 지켜줘야 하지만 이 정치 보복에 대해서는 다음 대통령은 누가 되더라도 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있는 죄를 덮자는 게 아니고 정치적 목표를 정한 다음에 특정 부분을 먼지 털듯이 기획사정해가지고 작은 거 키우고 없는 거 만들고 이런 정치 보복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 정치사가 가장 불행해진 것이 바로 이 정치 보복 때문인데 정말 우리 윤석열 후보님 정치 보복 냄새나는 말씀 좀 덜 해주시면 정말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 듭니다.
보복은 사전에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또 윤 후보께 묻겠습니다. 윤 후보께서는 이런 정치 보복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보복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보복을 하면 국민들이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결국은 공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처리가 되죠. 네.
그럼 이제 남은 심상정 후보께서는 정치 보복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정치 보복은 그거는 이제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보복은 그러면 뭐 사법적 시스템도 다 무력화되는 것이고 또 국민이 그 검증하는 체제도 다 벗어나서 일종의 이제 폭력적인 그런 독재를 하겠다는 거와 다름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헌정 질서를 유린한 그런 대통령으로 국민들로부터 응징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포함한 4명의 후보들이 모두 다 정치보복은 있어서는 안 된다. 거기에 대해서는 뜻을 모두 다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치보복 대국민 선언을 저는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 너무 당연한 말씀이라서, 예.
글쎄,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게 뭐 우리 헌법의 자유민주주의 기본 원칙인데 그걸 뭐 선언까지 해야 되는지 뭐 하면 또 뭐 나쁠 거야 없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너무 당연한 말씀입니다.
<laughs> 뭐.
그거는 네.
예, 저는 선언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그러면 이 방송 보시는 많은 국민들께서 안심하실 겁니다. 다만 정말 모든 사람들은 법 앞에서 평등하니까 법을 어긴 사람까지 봐주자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없는 것도 뒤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감옥에 집어넣는 것이 사실 지금까지 정치 보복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불행한 역사는 이제부터 바로 이 시점부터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 다시는 반복하지 않아야 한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니까 앞서 단일화는 없다는 것을 전 국민을 향해 선언했고 이어 정치보복을 언급한 건 당연 윤석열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지난 열린공감TV가 밝혔듯 윤석열 측의 안철수 엑스파일 꼼수는 꿈도 꾸지 말라는 안철수의 응수가 아니겠습니까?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